유아 안녕하세요, 티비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이제 시월 십일일 업데이트 점검 안내가 떠서 어, 이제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는데요. 새로운 이제 내용이 있고 저번 업데이트 사전 안내에서 신규 콘텐츠, 어, 이제 신규 콘텐츠가 새롭게 추가가 된다고 했는데, 어, 메인 퀘스트 아는 이제 얼굴, 아는 얼굴이 토템 결합이 진행됐던 메인 캐였고, 어, 그 메인 캐가 기본 조건이었잖아요. 그래서 이게 토템, 혼돈 토템 관련된 이제 내용 아니면 룬 강화가 설-, 이제, 어, 상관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뇌피셜로, 어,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일단 어떤 내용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다가오는 업데이트 점검 이후 신규 이야기 파트리지오의 비밀 사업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비밀 사업이 추가될 예정이고 우리가 저번에 예상했던 그 혼돈 토템이나 이런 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이야기는 발렌시아 동부 주요 의뢰 제일 장 아는 얼굴 완료 시 진행을 할 수가 있으며, 어, 이야기를 완료하면 파트리지오가 상점을 새롭게 단정한다고 합니다. 위와 함께 게임 이용이 불편해졌던 현상 수정 및 편의성 개선이 진행될 예정이라고 해요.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점검 이후 패치 노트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파트리지오가 기존에, 어, 여기 보시면 아, 기존에 이런 이제 약간, 어, 모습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약간 회출한 것 같죠? 얼굴이 바뀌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그쵸? 뭐 이렇게 해서 기존에 비밀의 만물상 상점이었단 말이죠. 그쵸 님들? 어, 비밀의 만물상 상점이었는데 이게 비밀 사업이라고 해서 새롭게 파트리지오가 모습을 바꾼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신규 콘텐츠가 어떻게 이제 바뀔지 한번 그게, 어, 이제 약간 좀 중요해질 내용인 것 같고요. 파트리지오 같은 경우는 정말 오래전부터 이제 추가된 콘텐츠였고, 어, 가끔가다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바뀌긴 했지만, 어, 좀 컨텐츠 자체가 바뀌긴 했지만 그 내용 자체가요, 여, 여기서 하루에 스무 번씩 행동력을 통해서 할 수가 있었고, 근데 요새는 파트리지오를 사람들이 잘 안 했어요. 그 이유가 일단 납품을 하기 위해서 채집이나 뭐 이제 <clears throat> 벌목 뭐 등등등 해서 명장 재료를 이제 얻기 위해서 행동력을 계속 꾸준히 녹이고 있는데 파트리지오까지 하니까 너무 이제 행동력이 부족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큰 이득이 아닌 파트리지오를 사람들이 이제 포기하기 시작했었습니다. 어, 이제 그렇게 되니까 펄업이 이제 아, 이거는 이제 추가를 해서 바꿀 때가 되지 않나, 어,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것 같고요. 어, 그렇게 해서 비밀 사업이라고 해서 기존에 비밀의 만물상이라는 이제 상점이었단 말이죠. 근데 제가 기억하는 피씨 검사, <clears throat> 피씨 검사에서도, 피씨 검사에서도 파트리지오를 꾸준히 했어요. 근데 이렇게 비밀의 만물상이라고는 안 하고요. 어, 기존에 이제 비밀 상점이라고 했습니다. 비밀 상점. 예. 내용은 좀 다른데 어 이제 모바일 같은 경우는 이십사 시간 그냥 각 마을에 파트리지오가 있잖아요. 근데 피씨 같은 경우는 시간대고, 시간대가 또 따로 있었어요. 어, 현실 시간 기준 검은 사막의 밤은 이제 뭐 열두 시 사십 분부터 한 시 이십 분, 네 시 사십 분부터 다섯 시 이십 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아홉 시 이십 분. 모두 이게 기억이 납니다. 어, 네 시간에 한 번씩 총 사십 분에 걸쳐서 시간별로 어, 이렇게 이제 상점이 오픈이 됐었는데, 거기서 어, 이제 기운이라고 해서 어, 모바일로는 이제 행동력이죠. 어, 이제 행동력을 소모를 해서 이런 식으로 오픈을 하고, 여기서 정말 어, 피씨 검사 같은 경우는 이제 보스템이 진짜 구하기가 힘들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근데 보스템이 진짜 가끔 떴었어요. 근데 그때가 어떻게 했었냐면, 지금은 여기 보시면 파트리조를 이제 템을 오픈을 하면 어, 여기 지금 할인을 해줄 수 있는 요런 게 있잖아요. 그 아이템이 있잖아요, 님들. 이게 어, 지금 이걸 좀 찾아봐야 되는데 있나? 여기 없는데, 아무튼 지금 비밀 상점 같은 경우는, 비밀의 만물상 같은 경우는 할인을 해주는 아이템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 피씨에서는 할인을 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템이 뜨는 거 자체가 랜덤이었어요. 가격이 랜덤이었고, 그게 좋든 싫든 본인이 원하는 아이템이면 싸게 어, 아니면 비싸게라도 사서 이제 그 템의 가치에 맞는 어, 일단 본인이 구하고 싶은데 구하기 힘든 템이다. 그러면 가격이 비싸든 싸든 구매를 했었거든요, 피씨 유저분들은. 어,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런 식으로는 바뀌지 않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시간별로 해가지고 사십 분씩 띄우게 만들고 뭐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아마 기존에 있는 비밀의 만물상처럼은 안 할 것 같, 뭐 다른 방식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그냥 이알 퀘스트만 하면 그 메타에 맞는 아이템으로 어 이제 바꾸는 그런 형태이지 않을까 합니다. 왜냐면 지금 이제 비밀 상점 같, 어, 파트리, 파트리조 상, 상점 같은 경우는 메타에 맞지 않는 옛날 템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쵸? 옛날 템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느 정도 이알 퀘스트를 진행을 하고 나서 어, 이제 그 수준에 올라왔을 때 그 메타에 맞는, 지금 메타에 맞는 아이템으로 바꿔주는 뭐 이런 형태의 이제 파트리지오 비밀의 만물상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아니면 피씨처럼 저렇게 시간대별로 정해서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예를 들어서 제노베바처럼요. 그쵸? 그래서 뭐 여러 가지의 추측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지금 기존보다는 그래도 또 재밌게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어, 좀 재밌는 파트리지오 상점이 되지 않을까 어, 이제 예상이 됩니다. 어, 일단은 이제 오늘 이렇게 뜸으로써 혼돈 이제 토템이나 뭐 아니면 룬강화 뭐 등등의 어, 저희가 했던 예상들은 이제 비껴가는 어, 이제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요 정도로 이제 설명드리고 파트리지오의 비밀 사업 내일 업데이트 상세 리뷰를 통해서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파트리지오의 비밀 사업 추가 편의성 개선에 오류 현상 수정 등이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다른 사전 안내에서 얘기해드린 것처럼 내일 님들 길드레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드레를 하지 마시고 어 이제 점검 이후에 하시는 걸 다시 한번 어 이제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펄 상점에서 이제 판매 종료 예정 아이템은 최고 예정 아이템이 최고요. 이건 신규 복귀분들이 일 일 펄이나 복귀 한정 일 일 펄 상자가 또 따로 있었다고 하는데 이게 종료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뭐 그리고 이벤트 같은 거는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내일 한글사랑 이제 매일매일 어 이제 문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있을 예정이니까 이거 열두 시 이후로 다들 받으시는 것도 권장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글 모으기도 내일 이제 종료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진짜 이번에 너무 안 나왔어요. 한글이 생각보다 너무 안 나와가지고 많은 분들이 요 위대한 업적 상자를 그렇게 많이 모으진 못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다음 또 이제 자사 이벤트가 있으면 좀 확률을 높여서 잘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매일 미션 패스, 어, 미션 패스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또 이제 진행이 될 예정인데 뭐 오늘 균돌 이천 개였네요. 어, 이거는 이제 구매해야죠. 구매하고 이렇게 이천 개 구매를 하고 내일 또 마지막 이제 미션 패스도 한번 보시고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다른 거는 딱히 뭐 크게 없는 것 같죠? 예, 딱히 크게 없어가지고 아마 이런 식으로 이제 업데이트 <clears throat> 가 내일 파트리지오 비밀 사업과 밸런스 패치가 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밸런스 패치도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한번 보고 판단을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까지 이제 설명을 드리고요. 어, 이제 우리가 우려했던 뭐 혼돈 토템이나 룬강화의 소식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전하면서 시월 십일일 업데이트 사전 안내 미리 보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